너희를 기억하신다. 그러니까 명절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옆 사람 축복하겠습니다. 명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명절에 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지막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장자를 치는 재앙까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시고 애굽으로부터 자유를 얻도록 하십니다. 그런데 그 10번째 재앙을 내리신 이런 것을 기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대로 이것을 기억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날을 절기로, 명절로 삼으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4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작하도록 하신 명절이 여기 있는 것처럼 유월절이죠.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뒤에 보면 칠칠절, 장막절, 안식일 뭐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명절들을 지키도록 하십니다. 그 절기들이, 명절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그런 절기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명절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니 그건 아니고, 에스더서를 통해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림절이라고 하는 이런 명절을 만들죠. 결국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도록 하신 명절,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시작한 명절, 이런 명절들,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고통 때문에 생겨난 명절, 이런 명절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들에게 이렇게 크게, 우리나라도 크게 설날, 추석 이런 명절이 있고, 우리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부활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뭐 이런 명절이 우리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지키는 명절들이 또 있죠. 제가 명절이 되면 자주 언급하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명절날 단순히 일 안 하고 노는 날, 아니면 음식 잔뜩 해놓고 실컷 먹는 날, 하루 종일 TV를 시청하는 날, 혹은 할 일이 없으니까 화투를 치면서 돈 따먹게 하는 날, 이런 날들 정도로 명절을 전락시키지 말자. 명절을 명절답게 하자.
오늘 특별히 제가 오늘 본문 스가랴 8장을 택한 이유는 이 유다의 멸망과 관련해서 생겨난 명절들이 있어요. 이것은 유다 백성들의 괴로움 때문에 생겨난 명절들인데요. 4월의 금식, 5월의 금식, 7월의 금식, 10월의 금식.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명절들을 새롭게 하시겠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명절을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명절을 보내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여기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금식이 변하여 정말 명절이 되게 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주세요. 이번 명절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는데 금식 할 수밖에 없는 괴롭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번 명절을 기점으로 하나님께서 정말 기쁨을 주시는 이런 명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아멘. 제가 올해 남전도회 수련회 때 이 금식에 관한 절기를 좀 말씀드렸는데요. 여기 나오는 4월의 금식은 시드기야 왕 11년 4월 9일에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죠. 점령됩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유다 백성들이 이 4월이 되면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이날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4월의 금식의 절기가 생겼어요. 5월의 금식은 바벨론 포로지에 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5월 7일에 무너졌다, 이 소식을 듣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있으면서 예루살렘 우리 성전, 하나님께 예배하던 그 성전이 무너졌다고 한다. 이것을 듣고서 안타까운 마음과 함께 금식하면서 지키던 절기. 7월의 금식은 시드기야 왕 11월 7일에 유다 총독 그달랴와 수많은 유다 백성들이 학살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고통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것을 기억해 달라고 하면서 지키는 절기. 이게 7월의 금식이고요. 마지막 10월의 금식은 역시 시드기야 왕 때인데요. 시드기야 왕 9년 10월 10일에 예루살렘이 포위되기 시작합니다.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되기 시작해요. 그때를 이제 기억하면서 하나님 이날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면서 지키는 절기였어요.
아무튼 이런 고통들, 어려웠던 역사와 함께 시작된 절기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요. 그런데 그런 절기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이런 모든 고통스러운 절기들이 변해서 유다 족속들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금식 절기뿐만이 아니죠. 그들 중에는 정말 유월절이나 혹은 칠칠절이나 무슨 이런 절기들을 지킬 때 정말 이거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야, 예루살렘까지 가야 되는 거야? 너무너무 고통스럽다. 이러면서 절기를 지켰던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그 모든 고통스러웠던 절기들이, 명절들이 이제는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추석 명절 이 연휴 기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로 바꿔주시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번역에는 기쁨, 즐거움, 희락, 그러니까 다 같은 말 같잖아요. 비슷하잖아요. 기쁨, 즐거움, 희락, 비슷한 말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사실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은 다 다른 단어예요. 다른 단어가 사용되고 있어요. 기쁨이라고 하는 번역된 단어는 환영한다, 반갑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명절을 아주 기쁨으로 반갑게 환영하면서 맞이하는 절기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 오늘날 그 명절이 찾아오면 소위 그 명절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명절 증후군. 이 자리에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명절을 앞에 두면 갑자기 마음이 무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이번 명절에도 몇 사람이 전화를 한 겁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명절 좀 잘 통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주로 며느리들이 그러죠. 힘든 겁니다. 시댁에서 며칠간 보내야 될 이 시간이 너무너무 마음이 무겁고 답답함으로 압박해 오는 거예요. 물론 나이 드신 분들은 명절 그러면 환영하죠. 자녀들이 오고, 아이고 보고 싶던 손주들도 오고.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은 가족들이 있으면 명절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근데 이 유다 족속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보면 유다의 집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모든 집안 식구들이 다 명절에 기쁨이 있어야 돼요. 명절을 환영해야 되는 거죠. 와, 명절 너무 좋다. 이렇게 환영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집안 모두가 말입니다. 반갑게. 여러분 집안 다 그렇다고 인정하시나요? 아니죠. 나이 드신 분들은 좋지. 그러나 에휴, 젊은 사람들은 이 명절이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우리가 주님의 백성으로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명절에 집안 모든 사람들이 정말 반갑게 환영하는 명절인가, 이것을 좀 확인해 봐요. 주님이 원하시는 정말 선한 명절이 되어서 모두가 반갑게 맞이할 수 있는 명절. 이 명절에 여러분 무조건 좋아만 하지 마시고 혹시 이 명절 때문에 힘들어하는 며느리 없나, 어려운 사람 없나 돌아보셔야 돼요. 가족들만이 아니에요. 추석이라는 명절이 있지만 이 땅에 명절이 오는 것을 힘들어하는 사람들 많아요. 이것을 돌아보는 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아무튼 이 기쁨이라는 단어는 반갑게 환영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나오는 즐거움이라는 단어는, 즐거움이라고 우리에게 번역된 이것은 유쾌함, 환희, 이런 의미예요. 이 명절을 반갑게 환영하면서 막 가슴이 기쁘고 유쾌한, 환하게 밝아지는 이 기쁨이 넘치는 상태, 이런 절기가 돼야 된다. 이런 명절이 돼야 된다. 어떻습니까? 오늘 추석 아침이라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여기 나오셨습니까? 너무너무 기쁘십니까? 이 명절이 우리에게 정말 기쁨이 돼야 되는데 이런 기쁨이 정말 우리에게 유쾌함이 있느냐? 세 번째로 희락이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 단어는 선한, 좋은, 아름다운 이런 뜻을 가진 단어예요. 이 세 단어를 묶어서 정리하면 명절을 어떻게 바꾸시겠다고 하시냐면 모두가 반갑게 맞이하는 가슴에 유쾌함으로 가득 찬 선하고 아름다운 명절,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가정에 이런 명절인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모두가 다 반갑게 맞이하는. 어떻게 이런 명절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런 명절이 될 수 있느냐? 저는 오늘 이 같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앞부분에서 이 부분을 미리 언급해주고 있다고 보는데요. 스가랴 8장 15절을 보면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기로 뜻하셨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명절이 명절이 돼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명절이 되도록. 은혜가 임하는 명절이. 가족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명절이 되도록 기도를 해야죠. 우리의 가족, 우리 주변 사람들이 명절을 맞으면서 정말 반갑게 환영하면서 유쾌함 가득하게 선하고 아름다운 명절을 맞이하는가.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명절을 기점으로 하나님, 이런 날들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이 명절 남은 시간들을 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본문에서 그러면 우리의 할 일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명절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할 일은 뭐냐 하는 그런 부분이죠. 오늘 본문 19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아멘. 우리의 절기를 새롭게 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과 함께 그 약속에 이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게 있는 거죠. 뭐라 그래요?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명절을 맞으면서요, 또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들 동안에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삶, 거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반갑게 맞이하는 유쾌함으로 가득 찬 선하고 아름다운 명절과 우리의 날들이 계속된다는 말이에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여러분, 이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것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의 명절이 복된 명절이 되는 게 쉽지 않듯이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진리를 따라 살려고 하다 보면 화평이 깨어질 때가 있습니다. 역으로 사람들과 화평을 추구하다 보면 진리를 놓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다가 보면 가족들과 화평이 깨어지는 일이 많습니다. 반대로 가족들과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화평을 유지하려고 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진리를 놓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진리를 위해서 사람들과 화평을 놓친 예들이 역사 가운데 많죠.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냐면 선지자들이에요. 선지자들. 예를 들어서 엘리야 선지자를 보세요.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그 아합 왕 앞에 그 죄를 책망하던 선지자 엘리야에 대해서요, 아합 왕이 뭐라고 하냐면 열왕기상 21장 20절을 보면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선지자 엘리야가 진리를 추구함으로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 왕으로부터 뭐라고 그래요? 내 대적자라고. 왕의 대적자가 됐다. 그런 말이죠. 같은 아합 왕 시대에 미가야 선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합은 미가야 선지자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하냐면 열왕기상 22장 27절에서요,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결국 아합 왕과 선지자 미가야는 어려운 관계. 진리를 추구하다 보면 화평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화평을 위해서 진리를 놓친 이런 경우들도 많아요. 그 중에 제가 성경의 대표적인 한 예를 들면 여러분 잘 아는 그 출애굽기 32장 4절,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무슨 말씀이에요? 백성들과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진리를 놓치고 백성들에게 금을 가져오라고 하고 그것으로 금송아지 우상 만들어 놓고 섬기도록 했던 당시의 제사장 아론의 모습이에요. 화평을 위해서 진리를 놓친 거죠. 여러분, 이 진리와 화평이 다 공존한 것은 쉽지가 않아요. 우리의 지혜도 부족하고 우리의 능력도 부족해서 진리와 화평이 공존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이것을 너희가 사랑해라. 진리와 화평이 공존하도록 너희가 진리와 화평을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참 어려운 일이지만 어려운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뭐 십자가의 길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진리와 화평이 공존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참 어렵게 길을 걸어가야 된다. 그런데 이 진리와 화평이 공존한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예요? 바로 우리 주님의 십자가예요. 주님의 십자가예요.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공의, 진리가 바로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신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됩니다. 십자가는 진리입니다. 정의가 실현된 진리예요, 십자가. 그런데 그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남녀노소 상관없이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는 화평입니다. 십자가는 진리이고 십자가는 화평입니다. 진리와 화평이 만나는 곳 갈보리 언덕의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시편 기자가 시편 85편 10절 11절에서요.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데 그 선포가 가장 잘 나타난 곳이 바로 예수님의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진리와 화평, 우리는 그 뒤를 따라가는 사람들, 이 명절을 맞으면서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이런 사람들로 서야 됩니다. 명절이기 때문에 진리를 놓치고 화평만을 추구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진리를 추구하다가 화평에 깨어지는 명절도 되지 않도록 여러분, 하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늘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진리와 화평이 공존할 수 있도록 이번 명절에 여러분의 가정에 진리도 우뚝 서고 가정이 좀 관계가 안 좋은 사람들 화평도 쫙 이루어지는 진리와 화평이 공존하는 이런 아름다운 명절 되도록 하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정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우리가 명절을 맞으면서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바라보며 나타나야 될 일들.
우리를 바라보면서 나타나야 될 일들을 한번 보자는 겁니다. 오늘 보면 이제 20절에서 22절 쭉 뒷부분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그 모습을, 그 일에 대해서 선지자 스가랴가 예언하는 부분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일들이 구약시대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는 일이죠. 20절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 말씀이 뭐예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여러 백성들이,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로 들어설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장차, 이 스가랴 때 보니까 장차 이루어질 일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이 시대에 이루어지는 일들이에요. 우리는 이방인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가지 않습니까? 이 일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보면 21절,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21절, 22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아멘. 열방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이런 모습이 나와요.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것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이방인들이 나도 하나님께로 하면서 간단 말이에요. 오늘 이 시대에 이루어지는 일을 선지자 스가랴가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명절이니까 이 부분을 우리의 명절에 이렇게, 아니 우리의 삶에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명절을 맞으면서요, 우리의 가족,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명절을 맞는 모습이 어떻게 보여야 되느냐? 아우, 저 사람들은 명절을 너무너무 환영하면서 맞이한다. 반갑게 맞이하네. 저 가정은 이 명절에 정말 유쾌함이 가득하다. 명절이 저 가정은 정말 선하고 아름답구나. 그런 명절이네. 이 모습이 보여야 된다. 우리를 바라보면서, 그러면서 아, 우리도 하나님께로 가자. 나도 예수님 믿고 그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겠어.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이렇게 하고 와야 돼요. 예? 여러분 명절을 지키는 걸 보면서 주변 사람들이 야, 나도 예수 믿고 명절을 저렇게 밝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명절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사는 걸 보면서 나도 저 사람처럼 저렇게 늘 기쁨이 가득하고 참 아름다운 그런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 이러면서 돌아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명절을 지내면서 진리를 그리고 화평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그런 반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명절 지내는 모습 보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야, 저 집은 명절이 달라. 그러나요? 아니면 믿는 사람들이나 안 믿는 사람들이나 똑같아. 그런가요? 여러분, 예수 믿는 시어머니들을 며느리들에게 잘하시기 바랍니다. 잘하세요. 그러면 명절이 며느리가 기뻐서 와요. 너무너무 기뻐서 아, 우리 어머니 만나는 기쁨 그러고 와야 되는데 아휴, 그 인상 쓰는 시어머니 또 봐야 돼? 이렇게 하고 오면 안 되잖아요. 기쁨으로 올 수 있도록, 명절이 즐겁도록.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명절도 다르구나. 저 집은 어떻게 며느리가 더 기뻐해. 그렇게 되도록 바뀌어야죠. 저 집에는 진리도 추구하면서 화평도 있어. 이걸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이런 명절이 되도록. 여러분, 이번 명절 기간 지나면서요, 다시 한번 우리의 명절을 재확인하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괴로움과 힘들었던 명절들이 변해서 정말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이 넘치는 절기로 반갑게, 유쾌하게, 또 그리고 선하게 맞이하는 명절이 되도록 바꾸어주시는 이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명절을 맞으면서, 아니 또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 모든 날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가슴에 유쾌함으로 가득 찬 선하고 아름다운 명절과 날들로 변하는 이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리와 화평을 추구하는 그런 명절과 우리의 모든 날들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명절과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날들을 바라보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자고 이렇게 하는 정말 아름다운 명절로 또 모든 삶의 날들로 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38장으로 찬양드리겠습니다.